화장실 먼저 갈 거야.
근데 엘리베이터 앞에서부터 부성이 형 소리 들린다. <laughs>
가수 순순희 분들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우리 멤버 기태 집이고, 아직 아무도 안 왔어요. 뭐 저도 잘 안 지키지만 제때 모이는 걸 본 적이 없네 이거. 아, 그 노래는 그네방 알아라. 아이가 둘 다.
축가는 그대 방 나라. 예.
화장실 먼저 갈 거야. 사진 못 찍으면.
어.
그럼 음량 체크는 기태가 하는 걸로.
이제 진짜 지금 나올 것 같아.
촉촉하게 부탁드립니다. 그 네 얼굴 안 나온다.
음. 똥 싸러 왔습니까?
저는 작은 건데요.
얘는 오줌.
저 안 마려운데요.
똥.
똥 하나도 안 마려운데요.
밀어똥. 밀어똥.
진짜 한 개도 안 마려워.
<laughs> 참 보자. <laughs>
니 이제 M을 안 틀어도 되니까 가서 아 해가지고 촉촉하게만 만들어달래리.
음.
하나도 안 마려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짜.
막혀가지고.
왜. 그러면 화장실 갔다 올게.
어. 들고 가라, 화장실.
화장실 좀 주시나.
윤지환이 나한테 이걸 맡기고 간다고? 안녕하세요. 지금 테스트 못 하겠는데? 안녕하세요. 그 축가자인데요.
네네네.
지금 테스트 하긴 좀 많이 늦은 것 같고.
지금 마이크만 테스트는 가능할 것 같은데 혹시 마이크만 넣어주세요?
그래요? 네, 마이크만 그냥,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마이크 이거고요.
네, 저희 마이크 총 3개고요.
아, 마이크 3대예요.
네.
아, 네네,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 슈레 마이크랑 우산 1, 2번 다 쓸게요.
리버브 좀 더 올라갈까요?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MR이 다른 음원들보다 좀 작아서 MR만 좀 더 크게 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저희 자리는 신랑 신부님께서 요청하신 자리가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어디에요?
축가자분들이 저쪽 피아노 쪽으로 서실 거고요.
네.
신랑 신부님 이쪽에 서셔서 무대에서 마주보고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마주보고. 아니면은 신랑 신부님을 버진로드로 세우시고 저희가 여기 3명이니까 올라와도 괜찮을까요?
네. 아, 그러면 제가 이거 신부님께 한번 확인해보고 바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신랑님께 바로 말씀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멤버들은 오자마자 바로 똥 싸러 가고. 뭐라고? 너 혼자 다 했다.
뭘?
자리 선정하고 리버브 넣는 거 하고 다 했다.
근데 왜 이렇게 짧게 들고 있는 건데?
어?
너무 불편하더라.
사실 안에서 너무 창피하다.
아, 진짜? 저 근데
왜?
똑같은 화장실이거든?
어.
근데 엘리베이터 앞에서부터 부성이 형 소리 들린다.
<laughs> 그거 가. 가. 근데 그 각도로 찍으면 내가 더 작아 보인다. <laughs>
<laughs> 머리.
애문자.
<laughs>
이 사인해달라고 왔어요.
그리고 금성에서 온 하나의 또 더군다나 성품도 다르고 기질도 다르고 이런 남녀가 만나서
자, 하나, 둘, 셋.
예, 기도하세요.
하나, 둘, 셋.
서로 이렇게 좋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왜? 순순희.
손실로 나와 있는데요, 저희.
어디에서 오십니까? 갑시다.
오케이.
네.
가창력이 너무나 뛰어난 분이죠. 가수 순순희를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순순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신랑 신부님, 저 맨 끝에 있는 친구가 유튜브를 합니다. 신생 애기예요, 애기. 근데 이제 윤지는 잘 될 거야라고 하는데 오늘 결혼식 신랑 신부님 이 화기애애한 분위기 좀 담으려고 찍고 있는데 괜찮죠?
아, 예, 어차피 얼굴은 우리 다 처리돼서 나가기 때문에
혹시나 영상 보시다가 잠시 말하고 있잖아요. 영상 보시다가 내 얼굴이 나왔다, 좀 불쾌하시면 신고하기를 계속 누르면 영구정지 먹을 수 있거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한참 하늘을 보고 걸어갔어. 내 지난 사랑을 온통 미련으로 가득한데
괜찮아요?
네, 다음으로 주례를 맡아주신 담임 목사님께서 두 사람의 축복을 위해 축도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 구미는 끝났고 이제 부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나?
어?
시원하나?
뭐?
비우고 온 거 아니야?
아, 계단 타고
자, 이번에 가수 순순희 분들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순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분 너무 잘 어울리시죠? 네! 아닌 것 같은데. 잘 어울리시죠?
네! 좋습니다. 저희 축하하는 마음 담아서 열심히 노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오래 예쁘게 잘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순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내가 지금 마음이 급하다.
그냥 너무 좋은데요?
역시 너무 좋았어요.
이제 마지막 오늘 불꽃축제 행사를 하러 이 해운대 동백섬에 위치한 누리마루.
또 태양 찍으려고.
무단 촬영 금지입니다.
네.
아, 저희 모델님이거든요.
아, 맞나?
네.
지호가 보는데. 지호 안녕.
지호 뭐.
잘 있었어?
5만원.
5만원.
5만원에서.
여기 안에 초대권 있으신 분들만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아.
저번에 그 안동에서 불이 크게 나셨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래서 이제 소방관분들 좀 초대하셔가지고 비행그룹에서 소방관그룹 한 20분, 200분 이렇게 가족분들 초대하시고.
좋은 일을 하시네요, 진짜.
도와줄까?
아니, 말 안 해도.
지호야. 안녕하세요. 지호는 잘 될 거야.
제 성 바꿔야 된다. 윤지호로.
지가 지금.
아, 여기서요?
저희가 생수도 같이 넣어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가 대기실이야?
형 밥 먹으러 가라. 나는 안 먹을 거라서 밥.
식사하러 가시죠.
네네네. 괜찮으세요?
아, 저는 네, 원래 노래하기 전에 안 먹어서. 지금 한 5시 반가량 정도 됐는데 6시에 올라갈 것 같아요. 부성이 형은 밥 먹으러 갔습니다. 역시 돼지.
위에 밥 이런 건 좀 찍으면 좋겠던데.
네가 가고 좀 찍고 올래? 나는 밥을 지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저 이거 응원이라
그래서 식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지현이 거 진짜 양아치다.
아니, 내 채널.
오빠 채널이요? 아.
내 채널.
아, 맞다. 붙이기로 했지.
그럼 몇 년도? 2012년도죠.
본인 밥 안 먹는다고 저 밥 먹어야 되는데 물 갖다 달라.
예, 느껴갖고 11학번 저희가 전부 다.
수박은 아직 안 돼. 그냥.
그냥 노래하기 전에 가서 얘기하게. 에코하고 올라가고. 오케이.
어딜 가?
어머, 착해라.
달라고.
지화이.
어머, 착해라. 그니까.
아직 아닙니다.
밥 맛있더라.
예. 밥 뭐 장어구이랑 뭐 샐러드랑 뭐 이런 거. 부성형이 형 거 다 먹어가지고 없어야지.
살이 찌지. 대머리 돼지.
실내는 분위기가 좀 경건하던데.
응?
실내는 분위기가 좀 경건하던데.
그 경건한 분위기를 바꿔줘야지.
발라드 그룹 순순희고요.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순순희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노래 먼저 들려드리고 네, 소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첫 번째로 들려드릴 노래는 저희가 최근에 사랑받았던 이제 리메이크 곡이고요. 슬픈 초대장과 그대가 내 안에 박혔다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주시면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와서 나무처럼 흔들려
어.
사랑을 미워하고 있나.
겨울 같은 시간이 오고 꽃은 이제야 노래를 부른다.
노래 너무 감미롭지 않나요? 네. 목소리 누가 컸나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제 선물 좀 되니까. 아니 근데 왜 순순입니까? 궁금해가지고.
그 질문 지금 8만 번째 듣고 있거든요. MC님은 좀 찾아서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순순이를 보고 오늘 첫 느낌 어떻습니까?
저희 어머니
잘생겼고 멋있습니다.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저희가 실내랑 실외 공연을 나눠서 하는데 곡이 뭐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추억을 남기고자 준비해왔고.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곡이죠 지금?
아니요, 아직 아닙니다. 좀 기다려보세요. 아, 말이야.
안 맞네.
네, 딴 게 아니고.
다음 노래 서면역에서 준비했고요. 아시는 곡가 나온다면 다 같이 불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주변이 지금 말해줘요. 한때 좋았었죠.
서면역에서 술 한잔해요.
한 번 더 즐겨준비 되셨나요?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Let's go! 제가 갔다 올게요. 저기 지금 너무 좋아. 그대 모습 다시 볼 수 있다는 걸 알아요. 후회 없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순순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갈까요?
네, 정확히 40분에 시작 예정.
네.
네.
그럼 40분이면 지금 3분 남았다.
네, 순순이가 노래할 이
그래도 저 들어가서 같이 서 있으면 될 것 같다.
순순이의 무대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가수 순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시호야, 시호 보이지? 시호 보이지? 자, 이제 이렇게 오늘 하루가 마무리됐습니다. 아, 진짜 거의 12시간 동안.
저 인사, 안녕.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 인사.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인사. 저 인사.
인사.
차렷.
차렷.
인사.
인사.
차렷.
인사. 강제 인사.
좀 가라고 이제. 제발 가 그냥. 가세요 제발 좀 그냥.
윤지는 잘 될 거야. 윤지는 잘 될 거야. 윤지는 잘 될 거야. 윤지는 잘 될 거야.